산 너머 남촌에는 김동환. 산 너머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 해마다 봄바람이 남으로 오네. 꽃피는 4월이면 진달래 향기, 밀익는 5월이면 보리 내음새. 어느 것 한 가진들 싫어 안 오리. 남촌서 남풍 불제 나는 좋대나. 산 너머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 저 하늘 저 빛깔이 저리 고울까. 금잔디 넓은 벌엔 호랑나비떼, 버들밭 실개천엔 종달새 노래. 어느 것 한 가진들 들여 안 오리. 남촌서 남풍 불제 나는 좋대나. 산 너머 남촌에는 배나무 석구, 그 나무 아래에는 각시 서따기. 그리운 생각에 재에 오르니 구름에 가리어 자취 안 배나. 끊었다 이어오는 가는 노래, 바람을 타고서 고요히 들리네. 들국화 신두업. 애초부터 들국화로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5월의 장미로 우아하게 살고 싶었습니다. 어느 바람 부는 날 척박한 들판 언저리 우연히 앉게 되었을 뿐입니다. 한여름의 갈증, 쓰디쓴 혈액은 세포를 돌고 어둠 속 폭우엔 풀숲에 쓰러져 울다가도 아침 햇살에 다시 일어섰습니다. 알고 걷어간 들녘에 오롯이 꽃을 피웠는데 스산한 바람에 쇠약한 들풀의 신음소리, 그곳에 그윽한 향기를 나누어주는 가냘픈 들국화. 이제는 참으로 사랑하고 싶습니다. 봄길, 정호승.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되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봄길이 되어 끝없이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강물은 흐르다가 멈추고 새들은 날아가 돌아오지 않고 하늘과 땅 사이에 모든 꽃잎은 흩어져도 보라, 사랑이 끝난 곳에서도 사랑으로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사랑이 되어 한없이 봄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 김영랑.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풀 아래 웃음 짓는 샘물같이 내 마음 고요히 고운 봄길 위에 오늘 하루 하늘을 우러르고 싶다. 새악시볼에 떠오르는 부끄럼같이 시의 가슴 살포시 젖는 물결같이 보드레한 에메랄드 얇게 흐르는 실비단 하늘을 바라보고 싶다. 미안하다. 정호승. 길이 끝나는 곳에 산이 있었다.
산이 끝나는 곳에 길이 있었다. 다시 길이 끝나는 곳에 산이 있었다. 산이 끝나는 곳에 내가 있었다. 무릎과 무릎 사이에 얼굴을 묻고 울고 있었다. 미안하다. 너를 사랑해서 미안하다.